제목, 거울을 처음 본 사람들. 옛날에는 거울이 아주 귀해서 특히 시골 사람들 중에는 거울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어느 날 시골의 한 농부가 서울로 나들이를 가게 되었어요. 여보, 서울 가시걸랑 빗을 사오세요. 아내가 부탁했어요. 빗 말이오? 예, 혹시 잊어버리면 하늘의 달을 보세요. 저 초승달처럼 생긴 빗을 사오셔야 해요. 알겠소. 그런데 서울로 온 농부는 아내와 한 약속을 깜빡 잊고 말았어요. 아, 참. 아내가 뭔가를 사오라고 했는데 그게 뭐였더라? 당황한 농부가 문득 밤하늘을 보니 둥근 보름달이 떠 있었어요. 집을 떠나온 지 보름이 되어 초승달이 보름달로 바뀐 거지요. 농부는 날이 밝자 장터로 갔어요. 할머니, 여자들이 쓰는 둥근 것 있어요? 보름달처럼 둥근 것 주세요. 여자들이 쓰는 둥근 것? 거울 말인가요? 여기 있어요. 할머니는 거울을 내주었어요. 이렇게 해서 농부는 빗 대신 거울을 사가지고 시골로 돌아왔어요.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